공격해. <clears throat> 체력 없잖아. 이리 와봐. 아, 체력 채웠네. <laughs> 야, 같이 봅시다. 잠시만요. 이거 돌멩이 좀 같이 벌어요. 아, 나눠 가집시다. 나눠 가집시다. 이보세요. 좀 나눠 가집시다. <laughs> 같이 삽시다. 아니, 이거 같이 벌면 되잖아. 너도 거기 벌고 나도 여기 벌면 되지. 때리지 마세요. 저 착한 사람입니다. 오늘 나무꾼 키우기, 무무 키우기에 도전합니다. 이 게임은 무엇이냐? 이 게임은 이런 게임이에요. 여 보면은 뭐 집을 짓고 뭐 상대 뭐 집을 뭐 이렇게 빼앗고 우리 집은 지키는 그 어저께랑 좀 비슷하지만 좀 다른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컨트롤은 이렇게 뭐 WASD 국민 이동키죠. 마우스 키, 방향 조절 같은 거 이런 걸로 합니다. 바로 한번 진행해 봅시다. 지금 첫 판이에요. 저도 지금 하는 게 첫 판입니다. 갑니다. 바로 한번 해볼게요. 딴, 딴. 좋아. 나무를 일단 캐야 되겠죠. 나무를 일단 캐봅시다. E키를 눌리면은 자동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E키 눌리면 자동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나무를 지금 야무딱지에 캐고 있거든요. 이거 나무 캐는 거 아니야? 아, 우드가 벌리고 있죠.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나무가 숫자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무 숫자가 올라가 있고요. 밑에는 뭐 경험치 같은 바가 있고요. 경험치 바. 레벨업을 했습니다. 레벨업을 했더니 아이템을 선택할 수가 있네요. 체력을 채워주는 것 같고. 돌멩이로 하자. 방어적으로 간다. 방어적으로 가겠습니다. 자, 나무가 50개가 필요하고 돌이 10개가 필요한 것 같은데, 이건 체력을 채워주는 거고. 좋아, 이렇게 재료를 모아가지고 거점지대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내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멘파 집을 만들어 봅시다. 돌멩이도 캐러 가야지. 때릴 것 같은데, 얘가. 나도 돌멩이 하나 얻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가지고, 지만 몰랐고. 나쁘다. 체력 없잖아. 야, 체력 없는 애가 있네.
공격해. <clears throat> 체력 없잖아. 이리 와봐. 아, 체력 채웠네. <laughs> 야, 같이 봅시다. 잠시만요. 이거 돌멩이 좀 같이 벌어요. 아, 나눠 가집시다. 나눠 가집시다. 이보세요. 좀 나눠 가집시다. <laughs> 같이 삽시다. 아니, 이거 같이 벌면 되잖아. 너도 거기 벌고 나도 여기 벌면 되지. 때리지 마세요. 저 착한 사람입니다. 자, 이거 보면은, 속도를 빨리게끔 해주네. 채집할 때 속도를 빠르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위에 업그레이드는. 무슨 업그레이드를 할지 지금 고민 중이야. 애들 대세에 따라가가지고 이걸로 합시다. 나도 이걸로 할란다. 100개만 모으고 건물을 지어봐야지. 맨파랜드. 맨파랜드를 지었자. 아니야, 아직 지을 때가 아니야. 아하, 1번부터 4번, 5번까지 있습니다. 1, 2, 3, 4, 5, 6, 4, 1, 2, 3, 4, 5. 5번은 뭐야? 이건 뭐야? 아하, 강하다. 강한 거네. 그렇구나. 이거 하나 지어볼까? 이거 못 짓나? 아이템인데. 서버가 여러 곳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좋아. 오호, 좋았어. 지어봐. 지었어, 지었어. 이건 뭐지, 근데? 이 물레방아는 무엇인가요? 돈이 올라간다. 점수가 올라간다. 아하! 게임 서버 점수를 올리려면은 이 물레방아를 통해서 점수를 얻어야 되네요. 이걸 많이 지으면은 점수가 많이 올라가겠지. 그러면 내 땅을 좀 좋은 곳으로 잡아야겠다. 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돌멩이도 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땅을 지읍시다. 그러면은 물하고 돌멩이 다 있는 곳으로 가자. 오케이.
나 요거 짓고 또 짓자. 여기가 그냥 여기다 살아야겠다. 살림 차리자. <clears throat> 여기서 제 살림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나 따리려 그러는 것 같은데. 야, yes! 좋아. 야, 지금 내 살림 차리는 곳에 지금 쳐들어왔네. 체력을 먹어야 됩니다. 과일 좀 먹고 체력 좀 채우도록 합시다. 좋았어. 오, 쳐들어왔다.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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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았어. 이건 뭐지? 아, 지뢰 같은 거구나. 좋았어. 여기도 하나 세팅. 오기만 해. 자! <laughs> 아, 녀석들이 지금 내가 있는 곳에 지금 Menpa 유튜브 서버 1등으로 올라왔어요. 좋아. 오지 마라. <laughs> 오는 순간 너는 가는 것이여. 오기만 해요. 오기만 해요. 아, 나무가 이제 부족하네. 여기 나무랑 돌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살림 차리겠어요. 살림 차리자. 좋았어. 이것도 약간 노가다 게임이네. 이거 <clears throat> 저건 언제 없어지냐? 저리가, 씨. 근데 과일이 없다, 근데. 큰일 났다. 과일이 없어가지고, 여기가 과일이 없어요, 과일이. 야, 우리 집 쳐들어왔네. 저리 안 가나? 저리 가라, 저리 가래, 저리 가래. 여기 과일도 있네. 있다. 과일도 있다. 여기 크게 살림 차리겠습니다. 여기 있다가 집 지으면 될 것 같아. 한 발 남았다, 씨. 저리 가라. 우리 집에 오지 마라. 자, 그 다음에 돌 좀 벌었으니까 이거 10개밖에 못 짓네, 이거는. 그러면은 만리장성 쌓겠습니다.
나무 20개. 나무가 부족하다. 저리 안 가나? <laughs> 야들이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Menpa 집에 지금 강해졌다. 서버 1등이다. 서버 1등에 Menpa가 또 올라옵니다. 좋아요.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나무꾼 키우기. 로블록스 나무 타이쿤이 아니라 요거는 아이오 나무꾼 키우기입니다. 무무 무무 키우기. 야가 지금 내 과일을 따먹고 있네. 오지 마라. 이거 다 내 땅이다. 저리 가라. 내 과일 먹지 마. 자, 이거를 밀 수는 없나? 이걸 파괴시킬 수 있나? 아, 이거 잘못 지었네. 이거 다 지어야 되는데. 아깝다. 이건 뭐야? 이거 왜 파티도 되는 것 같은데? 야, 파티가 되네. 이거 파티 되는 거 아니야? IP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 찾아와 주세요. 저는 잘 모릅니다. 오늘 해가지고 파티 시스템도 있고. 야, 우리 집을 부수고 있다. 도둑들이. 야, 이거 뭉디 도둑들 저리 안 가나. 아이고, 내 물레방아 하나 부사졌네. 이 아들이 지금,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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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하나 못 질렀다, 씨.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laughs> 야, 이거 깨지는데? 하나, 둘, 셋. 세 대 치니까 또 깨지네. 아이, 뭉디. 이 도둑들 보소. 저리 안 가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하! 와, 이거. 집 지키는 거 힘들다. 야, 우리 집인데. 지금 서버 1등이. 아! 게임 꺼졌어. 게임이 꺼졌습니다, 여러분. 아이, 뭉디. 와, 분위기 좋았는데. 와, 이런 게임이구나. 서버 1등 했고. 이렇게 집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자기의 보금자리를 꾸려나가는 게임이네요. 아주 귀엽고 되게 재밌네요.